오늘은 힘든 감정이 있을 때 그것을 다루는 레인을 연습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편안한 자세로 앉아 정신은 맑고 마음은 편안하게 만들어 봅니다. 편안한 자세로 앉아 정신은 맑고 마음은 편안하게 만들어 봅니다. 연민이나 사랑의 친절, 어려운 감정을 다루는 그런 마음 챙김과 같이 당신에게 두려움, 분노, 상처 등 감정적 반응을 일으키는 상황이나 경험을 떠올려 봅니다. 관계에서 있었던 어려운 마음, 갈등이 있었던 상황, 오해를 불러일으켰던 순간 등 어려웠던 감정을 그리고 그 경험을 떠올려 봅니다. 어쩌면 그 감정, 그런 생각들은 반복적으로 당신에게 찾아오는 일상의 어려움일 수도 있습니다. 좌절감이나 질투, 불안을 일으키는 직장에서의 일일 수도 있고 가족과의 어려움일 수도 있습니다. 그런 상황은 어려움을 느끼기에 자주 빈번하게 올라왔을 그런 상황일 수도 있습니다. 자주 그런 상황을 떠올리거나 그런 감정을 만나게 되면 자책을 하게 되기도 하고 자기 혐오를 하게 되는 상황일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 그 상황에 충분히 몰입해 그때 내 마음속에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었는지, 무엇이 당신에게 그렇게 힘들게 했었는지 자세히 살펴보고 돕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감정을 들여다보고 함께하는 것을 레인이라고 합니다. 레인의 시작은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알아차리는 것입니다. 그것은 당신의 경험에서 자주 있는 일이 무엇인지, 당신에게 자주 찾아오는 감정이나 느낌이 무엇인지 구체적으로 알고자 하는 마음을 가져가는 것입니다. 그 알아차림과 함께 그 경험을 그대로 두는 것을 허용이라고 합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부정적인 감정이 올라오면 생각을 멈추고 감정도 멈췄으면, 이런 생각이 안 나게 고쳤으면, 이런 감정을 다른 감정으로 바꿨으면, 그런 마음으로 그 감정과 생각들을 다뤘습니다. 오늘은 그러기 대신 공간을 만들어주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단순히 여기에 있는 것을 인정해주고 약간의 공간도 만들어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감정을 나쁘다, 필요 없다, 치워라 하지 말고 어떤 것인지 알아차려보고 그 순간 경험된 것들을 부인하지 않고 동의하는 것입니다. 지금 당신에게 트리거가 되었던 과거 경험을 다시 들어가 그것과 당신이 어떤 관계를 맺고 있는지 상세히 탐색하고 보듬어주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상에서도 만일 당신 내면의 경험이 당신에게 다시 떠오른다면 지금 이 순간처럼 주의 기울이고 친절하게 이해심 많게 베풀어주는 연민으로 안아주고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느끼려고 해보시길 바랍니다. 완전히 갇혀있는 것과 경험하는 것, 당신이 누구인지에 대한 진실을 진정으로 알려주고 그렇게 표현해주는 그런 감정과 마음을 열고 함께하는 것, 수용하는 것이 어떤 것인지, 그냥 배려하는 것과 어떤 차이가 있는지 그것을 깨닫는 것만으로도 이 시간은 가치가 있을 것입니다. 봄에는 꽃이 피어나고 여름에는 시원한 바람이 불고 가을에는 충만한 달이 있으며 겨울에는 눈이 내립니다. 불필요한 것에 마음이 흩어지지 않는다면 지금 이 순간 당신 인생에서 가장 좋은 계절일 것입니다. 마음에서 일어나는 감정, 생각, 어려운 것들이 있다면 알아차리고 잠시 멈춰 주의를 기울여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관찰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어떤 감정이든 어떤 생각이든 모두 허용하고 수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열린 마음으로 친절하게 탐색해 나가고 정말 안쓰러워하고 정말 사랑하는 마음으로 보듬어주는 시간. 그렇게 인격적으로 자신을 만나고 자비로 사랑해주고 그리고 더 잘할 수 있을 거라고 괜찮다고 수용해주고 지지해주는 그런 자신과 인격적으로 만나는 하루하루 되시기 바랍니다.